혹시 이거 아셨나요? 모기향은 천팔백구십 년 일본 살충제 업체 창업주인 우에야마 에이이치로가 최초로 개발하였다고 하며 모양은 따리를 튼 뱀의 형태를 보고 영감을 얻었다고 합니다. 세계 최초로 일회용 티슈를 발명한 사람은 독일의 구스타프 크룸으로 천팔백구십사 년에 특허를 출원하였고 이 당시 대부분은 천으로 된 손수건을 주로 사용했다고 합니다. 대왕오징어는 지구상에서 가장 긴 몸길이를 가진 두 종류이며 현재까지 가장 긴 대왕오징어는 수컷이 약 십 미터, 암컷이 약 십삼 미터 정도라고 합니다. 미쉐린 가이드란 타이어 제조회사인 미쉐린이 매년 봄에 발간하는 식당 및 여행 가이드 시리즈이며 미슐랭 가이드로 지칭했으나 한국지사 사명을 미쉐린으로 정하며 공식 명칭도 미쉐린 가이드로 결정되었다고 합니다. 맥주에 대한 기록은 기원전 오천 년 전 고대 이집트와 메소포타미아의 역사에 최초로 기록되어 있다 하며 이후 전 세계로 퍼졌다고 합니다. 만조와 간조가 발생하는 이유는 달과 태양의 중력으로 발생한 기조력의 영향 때문이며 지구 표면의 바다와 지구 중심의 고체층이 받는 중력 가속도가 다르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비버가 나무로 댐을 짓는 이유는 서식지인 물 한가운데에 수심을 깊게 만들고 입구를 물밑으로 만들어 포식자가 접근하기 힘들게 하기 위함이라고 합니다. 대한민국 최초의 항공기는 엘 사 연락기이며 천구백사십 년대 미국에서 생산되어 사용하던 경항공기로 천구백사십팔 년에 육군항공대가 인수하였다고 합니다. 어의는 임금과 왕족들을 전담하는 의원이며 역사에 기록된 가장 오래된 기록은 삼국사기 직관지에 나오는 신라의 공봉의사라고 합니다. 지구에서 가장 깊은 해저는 마리아나 해구이며 평균 수심은 칠천에서 팔천 미터이고 최대 수심은 만 천구십이 미터로 한라산 다섯 개 반을 쌓을 수 있는 깊이라고 합니다. 태양은 아주 뜨거운 거대한 가스 덩어리이며 중심부의 온도는 약 천오백칠십만 도씨이고 표면의 온도는 약 오천오백 도씨라고 합니다. 테오브로민이라는 성분은 개나 고양이 등의 동물이 분해를 잘하지 못하여 심장과 콩팥에 치명적인 영향을 준다 하며 흔하게 볼 수 있는 초콜릿에 이 성분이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천십육 년 구월 십이일 경주에서 발생한 두 차례의 지진은 리히터 규모 오 점 일, 오 점 팔이었으며 이는 국내 지진 관측 역사상 가장 큰 규모의 지진이었다고 합니다. 타이타닉 호의 에드워드 존 스미스 선장은 탈출할 수 있음에도 배에 남아 승객을 탈출시키다 사망했으며 천구백십일 년에 은퇴할 예정이었지만 회사 측의 설득으로 한 번 더 출항하기로 한 것이 바로 타이타닉호였다고 합니다. 인삼은 산삼을 인공적으로 재배한 개량종이며 인삼과 산삼은 인식 차이 외에 실제 생물학적 차이점과 효능 차이는 크게 존재하지 않는다고 합니다.